아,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그 요단강 건너기 전까지 어, 가나안 땅 입구까지죠. 어, 거기까지 오면서 어, 오면서 지나쳤던 그 머물렀던 그 마흔두 곳 그 장소에 대해서 지금 쭉 여정을 쭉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쭉 다 나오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사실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때 장정만 이백, 남자만 육십만이니까 어, 가족까지 합치면 이백 명, 이백만인데 그 이백만이라는 숫자가 어, 애굽에서 출발해서 어, 모압 평지, 가나안 그 바로 건너편 그 여리고가 보이는 그 맞은편까지 이게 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곳까지 오면서 한 번에 못 오는 거죠. 어디 섰다가 오고 섰다가 오고 섰다가. 근데 한 번 섰다가 다시 출발한 것도 이게 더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죠? 이백만이라면 한 가족이 뭐 다섯 명씩만 잡아도 오십만의 텐트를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십만의 텐트를 치, 자리를 잡는다는 게 이게 보통 일입니까, 이게? 그리고 또 텐트 치고 또 물 배수, 오물, 뭐 세수해야 되고 화장실 가야 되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근데 하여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우리 하나님의 인도 따라 사십두 곳을, 사십두 곳을 진을 치면서 여기까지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기록이라는 게 우리가 보기에는 이거는 참 왜 자꾸 반복해서 이렇게 할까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한 곳 한 곳이 하나님의 기적과 도움 없이는 한 곳도 그냥 머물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마흔두 곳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총 마흔두 곳이 되는데 이집트에서 시내산까지 열두 곳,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고요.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 거기까지가 스물한 곳, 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고, 그리고 가데스에서 모압까지가 아홉 곳, 사십일 절에서 사십구 절이 됩니다. 그래서 한 곳 한 곳을 참 한 곳 한 곳마다 이야기가 다 있고 거기에 추억이 있고 거기에 기도 응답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있는 곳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걸 아주 소중하게 여겼고, 그래서 모세가 기록했다는 말은 딴 모세 오경, 그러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모세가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모세가 직접 기록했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 건 요거밖에 없습니다. 모세가 직접 기록한 것은 이거다. 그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은 이걸 아꼈다. 이게 왜 아껴야 되는가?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 교훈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이렇게 험한 곳도 우리가 어떻게 왔는지를 기억하게 되면 얼마든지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흔두 곳에 이십만이 된 사람이, 이백만이 된 사람이 사막을 거쳐서 마흔두 곳을 진치면서 왔다고 생각할 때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했는가? 앞으로도 아무 걱정 없다는 거예요. 그 교훈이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기에 목적이 아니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또 땅도 나눠야 되고 또 거기 있는 일곱 지파, 어, 가나안 일곱 족속과 싸워야 되고, 그러나 걱정할 게 없다는 거예요. 뒤돌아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곳까지 왔는가, 그것을, 아, 그 교훈을 우리가 잘 새기면 앞으로도 걱정할 필요 없다. 그걸 여기서 말씀합니다. 자, 어떻게 이곳까지 왔습니까? 이렇게 했습니까? 첫째는 지도자가 있어서 이렇게 된 거죠. 삼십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의 관할하에, 그죠? 모세와 아론의 관할하에. 모세와 아론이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이래 못합니다. 여러분, 이래 못합니다. 왜 못할까요? 모세와 아론이 없었더라면, 모세가 없었더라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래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중구난방이 됩니다. 여러분, 지도자 없으면 중구난방 됩니다. 다 생각 있고 다 판단이 있습니다. 지도자 없으면 중심점이 없어지면 중구난방이 됩니다. 사사들이 왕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그랬습니다. 사사시대 때. 그래야 나라가 어려운 거예요. 이게요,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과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도 가정, 가정에도 주님이 세우신 머리, 가장의 역할을 하는 지도자가 없으면 그 가정은 중구난방이 됩니다. 직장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어느 조직이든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구난방돼요. 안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엉뚱한 사람이 지도자가 돼요. 목소리 큰 사람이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용납하지 않아요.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누굴 보내? 지도자를 보냅니다. 가정에 누굴 보내요? 가정의 머리, 아버지를 보냅니다. 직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올바른 지도자가 없으면 엉뚱한 사람이 큰 소리 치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어떻게 돼요? 그 사람 따라가다가 다 망하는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어떻게 다시 돌아가자 그랬잖아요. 모세는 안 내려오고 그 금송아지 만들고 다시 돌아가자 그랬어. 백성들이 그런 겁니다. 그 지도자 없으면 백성들은 방향도 못 잡을 뿐 아니라 엉뚱한 사람의 지도를 받아서 다 어떻게 돼요? 과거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지도자가 필요한 거예요. 모세가 없었더라면 어떻게 했을까? 두 번째로 또 모세가 없으면 어떻게 말씀을 못 듣죠. 여러분, 여러분과 저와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저와의 차이는 <laughs> 저와의 차이는 저는 미리 말씀 갖고 고민하는 게 제 할 일 아닙니까? 그렇죠. 오늘 이 말씀을 미리 준비하고 미리 묵상하고 어떻게 교인들에게 잘 이렇게 우리의 필요한 게 맞게끔 전할까? 이게 제가 할 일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말씀 묵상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그거하고요, 교회에서 설교를 통해 인도받는 거 다릅니다. 그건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거고, 설교는요, 우리 온 교인들이, 우리 온 가족이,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하나님 인도함을 받아서 앞으로 갈 건가, 그거에 대한 것이 설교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에 있을 때 금식하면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말씀 받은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받으면 위험하니까 백성들이 그럽니다. 아, 모세 다음부터는 당신이 대신 받으라고. 우리 너무 무섭다고. 그게 하나님 뭐라 말씀하죠? 그들의 말이 옳다. 그래서 중, 중재자를 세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거죠. 모세가 없으면 하나님 말씀 직접 못 듣습니다. 무섭습니다. 하나님 말씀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 말씀 잘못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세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고 앞으로 가는 거죠. 또 모세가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하나님 앞에 죄 범합니다. 죄 많이 범합니다. 그래가 불뱀에 물리기도 하고, 그죠? 또 마사, 마라라는 곳에서 하나님께 원망하기도 하고, 죄를 많이 범하죠. 그때 모세가 기도해 주잖아요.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달아주잖아요. 그래서 중보자가 필요한 거예요. 중보자가 필요한 거예요. 모세 같은 중보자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넘어질 때 내 대신 누가 기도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우리 가정에도 마찬가지고 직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와 아론의 역할을 맡은 사람은 백성들과 함께 넘어지면 안 됩니다. 백성들보다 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백성들이 힘들 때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하나님 앞에 대신 나가는 겁니다. 모세가 대신 나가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모세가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내 이름을 차라리 생명책에 지우십시오, 하나님. 그리고 이 백성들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켰어요. 모세 때문에. 모세 없었으면 됩니까? 안 됩니다. 물론 뒤에는 하나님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를 한번 쫙 보면요, 하나님은 직접 통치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의 종들을 보냅니다. 다윗을 보내고 선지자들을 보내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보내고. 그래서 교회는 교사도 있고 목사도 있고 선지자도 있고 다 은사를 따라서 그 역할을 하도록 하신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저를 위해 계속 좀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하고 같이 넘어지면 안 됩니다. 그냥 제가 같이 넘어지면 안 됩니다. 또 여러분도 여러분 직장에 있는 그 지도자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늘 바른 판단, 늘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직장을 인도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조직이 제대로 바른 방향으로 가고 큰 소리 치는 사람 다 잠잠하게 만들고 옳은 길로 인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 이게 처음 나오는 거죠. 모세와 아론 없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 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정월 십오일에 라암세스에서 발행하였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뭡니까? 하나님의 큰 권능이 있었다는 거죠. 이백만 명을 먹이시는 만나의 그 역사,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큰 권능, 홍해바다를 갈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홍해바다를 통과하게 하는 하나님의 큰 권능, 그 하나님의 큰 권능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밌는 거는 하나님의 큰 권능은 모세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 그죠? 모세에 원망하고 모세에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하나님이 보낸 종의 지도를 잘 받으려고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많은 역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권능. 여러분 사막이 어떤 것인가 보면요. 사막은 적어드렸죠. 그죠? 사막은 영어로 desert 아닙니까? Desert. 그죠? Desert. 이 말은 버려진 곳이라는 말입니다. 아, 사막은 아, 오랫동안 살아남는 식생이 없는 광활한 지역이 사막이고, 부족한 강수량, 아, 그리고 고온, 아, 그러나 뜨겁지만 사실은 고비 사막 같은 데는 영하 사십 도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아, 사막은 이스라엘에 있는 곳 쪽은 광야는 사막 뜨거운 곳이죠. 사십 도에서 오십 도까지 달구게 되는데요, 사막을. 그런데 이거는 사실은 공기의 온도에 불과하고 모래와 바위의 온도는 칠십오 도씨까지 뒤입니다, 뒤요. 그래서 사막에 풀 한 포기가 없는 겁니다. 사막에는 낙태와 코끼리의 특정한 코끼리밖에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사막에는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백성들을 인도할 때 어떻게 해요? 구름 기둥으로 밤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딱 막아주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딱 막아주시는 거예요. 신명기 같이 읽습니다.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기로 너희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시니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큰 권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러셨잖아요. 제자들 보고 공중의 새를 보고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랬는데 백합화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백합화는 화원에 있지 않고 어디에 있다고요? 들에 있다는 겁니다. 이게 참 놀라운 겁니다. 들에 있어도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백합화처럼 아름답게 꽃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가가 중요한 거죠. 자, 이게 너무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게 하나 있다면 그 뭡니까? 어디서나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 많은 사람은요, 어디서나 안 믿습니다.
환경 좋으면 믿습니다. 뭐가 환경이 잘 될 것 같으면 하나님 믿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잘 안 되는 곳에서는 하나님 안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게 아니라요, 어디서나 안 믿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물이 안 나와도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죠. 광야에서 다시 돌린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죠. 아론이 죽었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 어떤가 하면 대부분의 믿음은 환경이 좋을 때, 잘 될 때, 뜻대로 될 때는 야, 하나님 믿고 뭐 따라간다 이럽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안 되고 딱딱 벽이 부딪힐 때는 그때는, 그때는 안 믿어요. 그때는 막 불평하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있고 없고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나 믿는 사람이냐, 안 그러면 조건적으로 믿는 사람이냐, 그걸로 갈라지는 겁니다. 믿음 좋은 사람은 특징이 어디서나 믿습니다. 광야에서도 백합화를 피울 수 있구나. 광야도 괜찮다. 사막에도 괜찮다. 칠십오 도, 와, 뜨거워 발겨 죽는다. 못 간다. 그게 아닙니다. 칠십오 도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딱 막아주는 거예요. 구름 기둥으로. 밤에, 밤에 사막은 또 얼마나 춥습니까? 사막에 무서운 건 모래, 바람이랍니다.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요, 모래 언덕이 생기, 모래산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생겨요? 마을 하나가 모래에 그냥 파묻히기도 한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거 몰랐을까요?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광야로 보내시는 거죠. 거기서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하나만 잘해도 됩니다. 우리가 어디서나 믿자. 어디서나 믿자. 내 뜻대로 안 되는 그 자리에서도 믿자. 광야의 백합화, 들의 백합화. 백합화는 화, 화원에서만 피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의 백합화는 어디든지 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우리 아침에 불렀던 그런 나를 어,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어, 날 어, 눈물을 닦아주시죠. 그 토미 워커, 그 찬양을 지은 토미 워커. 뭐라 말했는가 적어놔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아지려고 노력하기보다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려고 해라. <laughs> 우리는 얼마나 세상 사람과 같아지려고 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과 같아지려고 하지 마세요. 세상 사람과 같아지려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과 같아지려고 했다면 이런 거 체험했겠습니까? 체험 못했습니다. 이들이 애굽의 성공, 애굽의 그 중산층들, 애굽의 그 자리 잡은 사람들, 그들과 같아지려고 노력했다면, 자기 자녀들을 거기에 기준에 맞춰서 키우려고 했다면 이들은 광야에서 백합화를 피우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약속 땅까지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약속의 땅하고 애굽하고는 광야가 있잖아요. 광야가. 마흔두 곳이 있잖아요. 마흔두 곳은 정말 우리의 생각으로는 못 가는, 이성으로는 못 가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믿고 한 발짝 한 발짝 따라올 때 결국은 마흔두 곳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큰 권능을 믿어야 된다. 어디로 가든지. 지금 우리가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인덕으로, 이제 여기 있다가 인덕으로 이제 가도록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려고 하는데 가는 겁니다. 뭐 겁날 게 뭐 있습니까? 더 좋습니다. 아직 최종적인 결정이 안 나서 그렇지. 더 좋습니다. 더 우리가 열심히 일할 수 있습니다. 더 뜨거워질 수 있고, 더 우리가 부흥할 수 있고, 그러나 아까 중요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함께 세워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뭐 겁날 게 없습니다. 뭐가 겁납니까? 두려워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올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큰 권능을 늘 경험하면서 올 수가 있었다. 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거는요, 그들은 끝까지 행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 수 있었던 것은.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라암셋에서 발행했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어려운 겁니다. 첫 발을 디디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그죠? 첫 발을 디딥니다. 이때부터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방향이 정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과거와 다 결별하게 됩니다. 참으로 참 두렵습니다. 그 다음에 숙곳에 진쳤습니다. 숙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담에 진쳤습니다. 에담에 발행하여 바스본 앞, 어, 비하 아, 하롯에 진쳤습니다. 믹돌 앞에 진쳤습니다. 하롯 앞에서 발행하여 바다 가운데로 지났습니다. 이게 홍해입니다. 팔 절에 나오는 게 그게 바다가 갈라진 거고요. 뒤에 나오는 십 절에 나오는 홍해는 그게 홍해가 아닙니다. 기적에 나오는 지리상 그렇습니다. 위치상 지도를 보면. 그래서 여기서 바다가 갈라진 것을 경험하고 한 군데 한 군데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군데 한 군데 지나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됐나요? 마흔두 군데까지 오게 됩니다. 근데 오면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불평도 하고 거기서 사람도 장사 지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 따라 또 그 다음 곳, 또 그 다음 곳으로 순종하며 계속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나요? 어느덧 마흔두 곳에 도달하게 된 거죠. 여러분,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멈추면 꼭 멈추는 것밖에 안 돼요. 계속 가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릴레이 금식기도 하는 거, 또 우리가 창립기도, 특별새벽기도 하는 거, 이게 계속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계속 가는 겁니다. 아, 또 반복적인 거죠. 반복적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작년에 했던 거 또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매번 기도해 와서 함께 기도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디가 있어요? 마흔두 곳 쭉 가 있는 겁니다. 이걸 계산하면요 못 갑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숙곳에서 발행해 광야 끝 에담에 진쳤습니다. 쭉 가다가 구 절에 마라에서 나옵니다. 마라에서 뭘 경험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쓴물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가시나무 가지를 하니까 물이 달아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물을 마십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가죠? 엘림에 갑니다. 엘림에 가니까 뭐가 있나요? 샘물 열둘과 종려 칠십 주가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샘물 열두 개가 있고 종려나무 칠십 나무가 있고 이스라엘 백성 열두 지파와 모세가 그 야곱이 자기 아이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들어갈 때 칠십 명이 들어갔다고 했는데, 야, 이거는 굉장히 상징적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 있으면 안 됩니다. 또 떠나야 되는 겁니다. 또 떠나야 되는 거죠. 이스라엘 또 떠나는 거예요. 엘림에서 발행하여 홍해가에 진쳤고, 홍해가에서 발행하여 신광야에 진쳤고, 자꾸 떠나는 겁니다. 자꾸 귀찮지요. 자, 그래서 자꾸 떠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면 너무 뿌리를 깊게 내리면 안 됩니다. 그죠? 뿌리를 깊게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거들하면 거들 준비를 딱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가는 거예요. 있는 동안 최선을 다하고 계속 가는 거예요. 뿌리를 깊게 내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데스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배반하면서 돌게 되죠. 그러나 돌지만 다시 돌아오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도는 것도 순종하고 또 따라갑니다. 또 따라갑니다. 그래서 잘 따라가기 위해서는 첫째, 뿌리를 너무 깊게 내리면 안 되고요. 그리고 둘째, 실수해도 잘못돼도 거기서 또 하나님 인도받으면 됩니다. 거기서 또 인도받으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거기서 또 출발하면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방향을 또 인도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셋째, 끝을 보지 않고 한 번 한 번 내가 승리한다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넷째, 과정을 즐기면 됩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여기 있을 때는 여기서 즐겨야 되는 거예요. 여기 있을 때는 여기를 위해서 마음껏 기도해주고 축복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잠시 있다 가는 곳이기 때문에 딴 데 가면 더 잘하고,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동안 즐기는 겁니다. 즐기는 거. 그래서 한 마을에 들어가면 그 마을을 즐기고, 그 다음 마을에 들어가면 그 마을을 즐기고. 헬렌 켈러 우리가 잘 알, 알죠. 알죠? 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귀도 못합니다. 보통 그래서 못 보는 사람은 말하면 돼요. 말 못하는 사람은 보면 돼요. 들을 수는 있고 뭐 그 같이 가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 세 가지가 없는 사람은 이건 대책이 없는 사람입니다. 말도 안 통해, 보여주지도 못해. 그래서 앤 설리반 선생님이 헬렌 켈러 손에다가 적어줬죠. 그래서 손바닥에다. 그래서 하버드 레드클리프 대학 간 여자 대학 같은데 헬렌 클린에 헬렌 뭐야? 헬렌 헬렌 켈러, 헬렌 켈러, 헬렌 클린이요. 헬렌 켈러. 거기서 계속 수업 시간 따라다니면서 적어줍니다. 수학 같은 거 어떻게 풀었을까요? 그거 정말 어려웠을 겁니다. 라틴어를 다 배우니까 선생님이 다 적어줘. 헬렌 켈러가 나에게 삼 일만 살 수 있다면, 그 유명한 에세이죠. 그리고 에세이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는 것에, 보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 건지를 알 수 있는 사람은 맹인밖에 없다는 거예요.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제대로 아는 사람은 청각장애인밖에 없다. 자기 친구에게 한번 물었답니다. 어디 갔다 오냐? 밖에 갔다 온대요. 산책 갔다 온대요. 아, 그래서 헬렌 켈러가 물었어요. 뭘 봤냐고. 그러니까 친구가 이야기하더래요. 뭐 별 볼 것 없더라고. 별 것 없습니까 진짜? 헬렌 켈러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자기는 그 말 듣는데 너무 익숙해져서 하나도 이제는 안 놀란다고. 왜 별 볼 것이 없냐고. 볼 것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왜 별 볼 것이 없냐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거 얼마나 은혜스럽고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여기 찬양하는 분들, 여기 새벽에 나와 있는 아이들, 여러분 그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오 년 전, 십 년 전 그런 자리에 있었습니까? 우리 남편들이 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가 오 년 전, 십 년 전에 그게 있었습니까? 그게 왜 별 볼 것이 없는 겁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없습니다. 여러분 금식해보니까 알게 되잖아요. 금식해보니까요, 밥만 있어도 너무 고맙겠더라. 반찬 하나만 해도 너무 고맙겠더라. 냄새가 얼마나 참 고마운지 다 식당밖에 안 보이고. 그래서 제가 오늘 죽을 먹는데요, 점심때 기도를 한참 했습니다. 이 죽 한 그릇도 이렇게 고마울 수가 있나. 내가 이제 먹구나. 여러분 먹는 게 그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아, 얼마나 감사한지 일일이 맛을 보면서, 그리고 내가 소화시킬 수 있다는 게 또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이게 별 볼 일 없는 겁니까? 그런데 우리는요, 이걸 다 생략해버려요. 그리고 저 막 저기 봐. 그러니까 생활이 풍요롭지가 못한 거예요. 저 멀리만 봐, 자꾸. 근데 멀리 가도 그러냐? 그 사람 그 다음 또 봐. 항상 빼앗기고 사는 사람입니다. 즐겨. 야, 오늘도 이렇게 찬양하게 해서 너무 감사하다. 오늘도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오늘도 이렇게 사랑하는 성도님과 함께 수요일날 내가 내 발로 걸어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얼마나 감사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 발로 건강하게 걸어올 수 있다는 게. 야, 내일도 아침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아, 내일도 정식 금식하면서 또 뭔가 기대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 즐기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아버지 집까지 양을 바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끌어안고 인도하지 않습니다. 끌어안아가지고 날라가지고 헬기로 옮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잔잔한 물가에서 좀 쉬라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십니다. 좀 누리라고. 원수의 목전까지도 우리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상을 쫙 베풀어주시고 그 앞에서도 하나님 베푼 걸 좀 누리라고.
자, 이렇게 누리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곳에서 잘 누리는 사람은 거기 가서 잘 누립니다. 이곳에서 감사하는 사람은 거기 가서 참 감사해요. 그러나 여기에서 감사 못하는 사람은 어디 가도 감사 못해요. 감사는 자기 자세, 자기에게 문제가 있는 거지 환경이 있지 않더라고요. 마흔두 곳까지 어떻게 갈 수 있나요? 예, 즐기면서 갑니다. 야, 하나님께서 또 이런 거 경험하게 하시는구나. 이야, 하나님께서 또 나에게 이런 것도 보게 하시는구나. 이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배고픔도 경험하게 하시고, 나에게 새벽잠을 깨우는 것도 경험하게 하시고, 이야, 하나님 이렇게 다양한 걸 경험하게 하시구나. 내가 이때 이걸 감사로 받자. 그러면요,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계속 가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돌리실까요? 그거는요, 증거하라는 말입니다. 전도하라는 말입니다. 마흔두 곳의 마을을 전도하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딱 안아가지고 독수리를 안아가지고 탁 옮기면 마흔두 곳의 마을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야, 저들은 왜 저렇게 당당할까? 저들은 저들의 성경 하나님 누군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도 그죠? 바로 성공으로 지름길로 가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프기도 해서 병원 마을에 들리게 만드는 거예요. 또 우리 아이들이 잘 안 돼가지고 또 어떻게 됩니까? 또 재수하기도 해요. 그럼 재수하는 학원 마을에 또 들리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다 거쳐가면서 그 사람들에게 야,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책임지시고 들여 백합합니다. 이러면서 하나님 증거하라는 하나님 뜻이 있는 거예요. 바로 그냥 신속하게 그냥 지름길을 해가지고 바로 성공으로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 과정 가운데 사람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마흔두 개의 마을보다 더 많은 마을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 혼자 달랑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평양신학교를 세우고 최초의 장로교 노회를 세운 마포 삼열 세무엘 마펫입니다. 참 귀한 분입니다. 그리고 장로회 신학대학 가보면 어, 이분의 그 비석도 있고 어, 어, 그분의 유골도 거기 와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회 신학대학을 세운 분입니다. 어, 장로교로서는 장로교 첫 번째 총회 노회를 세운 분이고, 이분이 길선주 어, 평양신학교 졸업생 일곱 명이 있는데요. 이분은 이기풍, 이기풍 그 제주도에 계신 분하고 길선주 어, 장로님이었다가 목사님이 된 분이죠. 일곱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 일곱 분을 다 평양신학교 일 회 졸업하고 그 다음에 길선주 목사님을 자기가 목회하던 장대현교회 위임 목사를 하고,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한국 신학생이 위임 목사가 된 것이 이 길선주 목사님이고 장대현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이 마포 삼열 목사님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한국인에게 다 좋은 자리를 준 거예요. 근데 그는 걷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도 아니고 한국의 신천을 구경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오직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걸어야만 한국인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야만 한국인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돌리실까요? 왜 여기 있다 또 딴 데 가게 하시고 왜 여러분에게 많은 걸 경험하게 하십니까? 그래야지 다른 사람들 전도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돌려도 이제는 뭐 아무런 뭐 왜냐하면 거기 가면 즐기면 되니까. 거기도 하나님의 역사 들의 백합화처럼 피어날 수 있으니까. 예? 거기서도 즐길 것들이 감사할 것들이 너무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거기에서도 누가 있어요? 모세와 아론이 있어서 말씀으로 인도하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그렇게 인도함을 받다 보니까 어디까지 왔습니까? 마흔두 곳을 지나서 여와 요단강 앞에까지 오게 된 겁니다. 아버지 집 앞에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모세와 아론과 같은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나에게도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지도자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큰 권능을 어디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들이 순종하고 한 군데 한 군데 인내로 잘 따라왔기 때문에 올 수 있었다. 우리도 끝까지 가는 우리 모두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